얘들아, 오늘은 헤지펀드에 대해서 알아볼게. 헤지펀드라고 들어보긴 했겠지만 구체적으로는 모르겠지? 헤지펀드는 금융시장에서 다양한 전략을 활용하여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 기관이지. 이들은 주식, 채권, 파생상품 등 다양한 자산에 투자하며 일반적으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지. 그럼 헤지펀드의 유래와 현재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 줄게. 헤지펀드는 20세기 중반에 등장했어. 1949년에 알프레드 윈스턴 존스가 최초의 헤지펀드를 설립했지. 그러나 이 초기 헤지펀드는 현재와는 다른 전략을 사용했지. 그들은 주식과 채권을 조합하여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시장 지수를 따라가는 것이 아닌 독립적인 수익을 추구했지. 하지만 헤지펀드는 진화했지. 1980년대와 1990년대에 헤지펀드는 급격히 발전했어. 이들은 더 복잡한 전략을 채택하고 파생상품, 레버리지, 단기 매매 등을 활용했지. 헤지펀드는 주식시장의 변동성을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하거나 특정 시장 조건에서 이익을 얻는 방식으로 진화했지. 최근에는 AI, 빅데이터, 양자 컴퓨팅과 같은 기술을 활용하여 투자 전략을 개선하고 있다고 해. 최근 월가 헤지펀드들은 변동성에 대응하며 수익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VIX 변동성 지수 하락에 베팅하는 ETF들은 최근 급락장에서 손실을 보았지. VIX 지수가 경기 침체 이슈 때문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기 때문이야. 미국 투자은행 골드만삭스에 따르면 초보 투자자들이 주식을 내던지는 동안 헤지펀드들은 최근 가장 큰 순매수를 기록했다고 해. 헤지펀드들은 국제유가 급락에도 대응하며 매수 포지션을 조정하고 있어. 놀랍지? 헤지펀드는 돈에는 귀신 같은 놈들이야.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움직이는 반대 방향의 베팅에서 결국 큰 돈을 벌어가려는 목적이 크지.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헤지펀드 전략에 대해서 이야기해보자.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도 헤지펀드의 전략을 이해하고 따라하려고 노력하면 지금의 투자 방법을 훨씬 개선할 수 있으니까 오늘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수백, 수천 가지 전략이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5가지 전략을 알려줄게. 첫 번째, 롱숏 전략이야. 이 전략은 특정 자산을 매수하고 다른 자산을 동시에 공매도하는 것이지. 우리가 흔히 비판하는 공매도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예를 들면 같은 반도체 대표 주식인 삼성전자는 사고 하이닉스를 공매도를 하는 거야. 그럼 우리 코스피 시장이 전체적으로 오르면 삼성전자에서 수익이 날 것이고 시장이 떨어지더라도 하이닉스를 공매도했기 때문에 손실을 보지 않는 것이야. 기가 막히지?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돈을 벌 수 있는 전략이야. 이를 통해 시장 방향과 상관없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지.
두 번째, 상대 가치 전략이야. 헤지펀드는 특정 자산이 과대평가되었거나 저평가되었을 때 이를 활용지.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이 시장 평균 대비 과도하게 높은 가격으로 거래되고 있다면 헤지펀드는 이를 공매도하고 다른 주식을 매수할 수 있어. 작년 이맘때 혹시 기억나니? 2차전지 종목들이 엄청나게 올랐잖아. 에코프로가 150만원까지 오르고 할 때 말이야. 그때 헤지펀드는 에코프로를 비롯한 2차전지 종목들을 공매도하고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반도체를 샀다고 해. 그래서 지금 1년이 지난 지금 반도체 종목들은 거의 2배씩 올랐지. 2차전지 종목은 대부분 반토막 났지 말이야. 눈물 나지? 하지만 이 바닥에서 이렇게 해야 돈을 벌 수 있다고. 세 번째, 베타 중립 전략이야. 헤지펀드는 시장 벤치마크 주가 지수와 상관없이 수익을 추구하지. 이를 위해 포트폴리오를 조정하여 베타 시장 리스크를 중립화해. 이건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시장에 오르고 내리고 변동성에 관계없이 포트폴리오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한다는 말이야. 네 번째 전략은 이벤트 기반 전략이야. 헤지펀드는 기업의 이벤트 합병, 분할, CEO 교체 등을 예측하고 해당 이벤트에 따라 투자 결정을 내린다고. 예를 들어 지금 가장 핫한 합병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 두산밥캣과 두산로보틱스의 합병으로 시장이 시끄럽지? 대부분이 밥캣이 손해보는 장사라고 하더라고. 이런 정보를 미리 알았다면 두산밥캣을 미리 공매도해서 두산밥캣의 주가가 하락하는 만큼 수익을 거둘 수 있는 것이지. 마지막 전략은 요즘 가장 많이 하는 quant 전략이야. Quant 헤지펀드는 수학적 모델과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투자 결정을 하지. 이들은 대량의 데이터를 분석하고 통계적 패턴을 찾아내어 수익을 창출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고리즘 트레이딩, 빅데이터 트레이딩을 하는 것이야. 현재 상황과 유사성이 높은 과거의 조건을 분석해서 향후 주가나 시장 흐름을 예측하여 투자하는 전략이야. 지난주 월요일 우리나라 지수가 200포인트 이상 빠졌을 때도 이 알고리즘 트레이딩의 영향이 컸다고 분석을 하기도 하더라. 이 전략은 우리가 향후 기술적 분석으로 배워나갈 필요가 있지. 자, 어때? 헤지펀드의 5가지 주요 전략을 들어보니 이제 심장이 벌렁벌렁하나? 나랑 만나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으면 더 많은 전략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줄게. 다음으로 헤지펀드가 리스크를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너네들도 배워서 투자에 적용하면 도움이 될 거야. 첫 번째, 리스크 제한이야. 헤지펀드는 투자 리스크를 제한하기 위해 최대 손실을 정해놓고 투자하지. 우리로 치면 손절을 정확하게 지킨다는 것이야.
이를 통해 예상치 못한 큰 손실을 방지해. 하지만 하나의 전략에 몰빵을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손절을 하더라도 다른 전략에서 수익을 내서 만회를 하니까 펀드 전체적으로는 괜찮지. 두 번째, hedging이야. 헤지펀드는 특정 자산의 가격 변동에 대비하여 반대 방향으로 포지션을 취해. 예를 들어 주식 시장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될 때 주식 매도 포지션을 통해 손실을 최소화하려고 하지. 쉽게 이야기하면 곱버스나 SQQQ 같은 종목을 사서 시장의 하락을 대비한다는 것이야. 혹은 풋옵션이나 콜옵션을 활용하기도 하지. 나중에 만나면 비밀을 알려줄게. 세 번째, 레버리지 관리야. 일부 헤지펀드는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수익을 증폭시키기도 하지. 우리로 치면 미수나 신용을 땡겨서 투자하는 거야. 헤지펀드라고 우리랑 별 차이는 없지. 그런데 레버리지도 관리를 해서 전체적인 리스크를 줄인다는 것이야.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도 미수, 신용, 대출 이런 것 때문에 나락을 가는 거잖아. 이제 마지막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헤지펀드 매니저를 알려줄게. 이 사람들에 대해서 많이 알아보면 너네들에게 분명히 도움이 될 거야. 첫 번째는 조지 소로스야. 헝가리 출신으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헤지펀드 매니저였지. 1992년 블랙 웬즈데이라고 불리는 영국의 폐지트 포지션 조정에서 영국 파운드를 공격하여 수억 달러의 수익을 올렸어. 국가를 상대로 맞짱을 떴었지. 대박이지? 두 번째는 레이 달리오야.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의 설립자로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헤지펀드 매니저로 인정받고 있지. 기본적 분석과 시장의 원리를 중요시하며 원칙이라는 책을 통해 그의 투자 철학을 공유하고 있어. 원칙을 지키고 철학이 있기에 그의 성공은 더 가치가 있어. 우리들도 누가 추천한다고 몰빵하거나 그러지 말고 우리만의 원칙과 철학 속에서 투자를 한다면 절대 실패하지 않을 거야. 마지막으로 제임즈 사이먼즈야. 미국의 수학자이자 헤지펀드 매니저지. 수학이면 뭐겠어? 바로 quant야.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를 설립하여 세계 최고의 quant 투자 헤지펀드를 만들었어. 한때 이 사람의 연봉이 1조 원이었을 때도 있었어. 말이 안 되지? 그의 투자 방식은 수학적 모델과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하지. 우리도 배워야 해. 자, 오늘 정말 중요한 공부를 했어. 헤지펀드에 대해서 오늘 배워보니 어땠니? 오늘 배운 내용에서 더 확장해 나간다면 너네들의 투자 인생은 엄청나게 발전할 거야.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당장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라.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고 다음에 또 만나자, 얘들아.